자, 오백삼십칠 번 문제 봅시다. 자, 민정이는 두 번의 영어 듣기 평가에서 십팔 개, 십오 개를 맞추었다. 자, 솔루션. 자, 십팔 개, 십오 개를 맞춘 상황이야. 그리고 구월 영어 듣기 평가에서는 몇 개인지 모르네. 몇 개 이상을 받아. 자, X를 합시다. 자, 구월에 X 딱 하자. 자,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 세 개의 개월에 있어서의 영어 듣기 평가의 평균이 열일곱 개 이상이 되네. 자, 그러면 어떻게 평균 구해보자. 자료에 합산하겠죠. 십팔 점, 십오 점, 아니면 열여덟 개, 열다섯 개, X개 하고 얘를 어떻게 자료 개수 삼으로 나누면은 삼 개월에 걸친 영어 듣기 평가의 평균 개수가 나올 건데 그게 어떻게 십칠 개 이상이 돼야 된대. 자, 요거 덧셈하자. 삼십삼 더하기 X 될 거고 양변에 삼을 곱하면은 얘 사라지고 삼 곱하니까 오십일 됩니까? 그럼 X는 뭐 됩니까? 오십일 이항시키면 빼기 삼십삼 되겠죠? 자, 구했다. 잠깐만, X는 얼마 이상이 됩니까? 어, 얼마 되노? 이거 십팔 됩니까? 십팔. 어, 십팔 개 이상이 되면 되겠죠? 자, 그럼 답은 얼마야? 어, 구월에서 영어 듣기 평가가 몇 개 이상? 몇 개 이상인 거예요? 십팔 개 이상이죠. 어, 답은 뭐다? 열여덟 개 이상. 얘가 바로 어, 오백삼십칠 번의 답에 해당하겠네요.